재판관 8명의 초심이 담긴 취임사입니다. 편견과 독선이 자리 잡을 수 없도록 늘 경계하겠다. 재판관 문형배, 헌법 질서 수호에 최선을 다하겠다. 재판관 이미선, 오로지 헌법, 법률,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재판하겠다. 재판관 김영두, 국가 권력의 남용으로 국민 인권이 침해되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재판관 정정미, 헌법 질서를 수호하는 최후의 보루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재판관 정형식, 헌재가 1988년 설립된 이래 헌법 질서 수호에 노력과 정성을 다한 전현직 재판관들께 경의를 표한다. 재판관 김복형, 국가가 실험대에 올랐을 때 나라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를 말하지 않는다면 판사로서의 소명을 다하지 못한 것이다. 재판관 조한창, 그리고 빨리 한자리의 공석이 채워지기를 기대한다. 재판관 정계선. 그렇지 않을 거라 믿지만 혹시나 초심을 잃었을까 싶어 취임사 한마디씩을 돌려드립니다. 앵커 한마디였습니다.